아침에 먹으면 금이 되는 과일 top five. 오 위 키위. 키위는 비타민C의 보고예요. 한 개만 먹어도 하루 권장량의 백 퍼센트를 채울 수 있다고 해요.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소화도 촉진시켜준답니다. 아침에 먹으면 피부도 좋아지고 변비 예방에도 도움이 돼요. 상큼한 맛으로 입맛도 돋워주니 일석삼조. 사 위 블루베리. 기적의 열매라고 불리는 블루베리. 안토시아닌 성분이 풍부해서 눈 건강에 좋고 항산화 효과도 뛰어나요. 아침에 요구르트나 시리얼에 섞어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. 기억력 향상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 중요한 날 아침에 꼭 챙겨 먹어보세요. 삼 위 바나나. 바나나는 진짜 편리한 과일이에요. 껍질만 벗기면 바로 먹을 수 있잖아요. 포타슘이 풍부해서 근육 경련 예방에 좋고 트립토판 성분은 기분을 좋게 만들어줘요. 아침에 먹으면 포만감도 주고 에너지도 충전할 수 있어요. 바쁜 아침에 딱이죠. 이 위 사과. 하루 한 개의 사과는 의사를 멀리한다는 속담 들어보셨죠? 사과는 식이섬유인 펙틴이 풍부해서 장 건강에 좋아요. 아침에 먹으면 포만감도 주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된답니다. 껍질째 먹으면 영양소를 더 많이 섭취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. 일 위 자몽. 드디어 일 위. 바로 자몽입니다. 자몽은 비타민C와 리코펜이 풍부해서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요. 아침에 먹으면 신진대사를 촉진시켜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. 쓴맛이 싫다면 꿀이나 요구르트를 곁들여 먹어보세요. 상큼한 맛으로 아침을 깨우는데 최고예요. 자, 어떠세요? 이 다섯 가지 과일로 건강한 아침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? 맛있게 먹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. 오늘도 화이팅!